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엠아이엔 뉴스입니다. 영국 런던 증시의 중국 온라인 패션 기업 쉬인이 상장을 검토하고 있다. 미국의 대중 견제로 뉴욕 증시 기업 공개가 지연되고 있기 때문이다. 영국 글로벌 철강업체 타타스틸은 노조가 웨일스 내 제철소 두 곳에서 파업을 예고했다. 이천이십삼 년 영국 정부가 친환경 용광로 전환에 오억 파운드를 보조키로 하여 기존 인력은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했기 때문이다. 아일랜드 독일계 슈퍼마켓 알디는 식품 안전 이슈로 두 개 종류의 마이샤 커피 삼백삼십 밀리리터의 리콜을 결정했다. 잘못된 보관으로 부패해 소비자 건강을 해칠 가능성이 높아 판매대에 안전 경고문의 부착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아일랜드 슈퍼맥스는 유월 일일 더블린 공항의 제이 터미널 도착구역에 파파존스 지점을 오픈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스물세 개 지점을 새롭게 단장하였으며 카페, 식당 등을 오픈해 총 마흔두 개로 확대했다. 프랑스 던힐은 유월 일일 부로 담배 가격을 십이 점 오영 유로에서 십이 점 칠영 유로로 인상했다. 이천이십사 년 정부 주도로 담배 가격의 대폭 인상에 따른 후속 조치이다. 프랑스 아이엔에스이는 민간 부문 및 공공부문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고용이 영 점 삼 퍼센트인 칠만 오천백 명 증가했다고 밝혔다. 이 중 민간 부문이 육만 천백 명 확대되어 고용이 개선됐다. 독일 가격 비교 사이트인 이데알로는 인플레이션 하락에도 불구하고 소비의 증가가 없다고 밝혔다. 작년보다 지출 확대한 인구는 칠 퍼센트에 불과하며 사십삼 퍼센트는 오히려 소비가 감소했다. 의류, 식비 부문에서 절약 추세를 크게 반영한 것으로 분석된다. 독일 폭스바겐은 이천이십오 년 이만 오천 유로 가격대의 전기자동차를 출시한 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판매가를 이만 유로로 낮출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탈리아 정부는 유월 삼일부로 친환경차 구매 보조금 에코보너스를 지급한다. 순수 전기차, 하이브리드카, 전기 오토바이 등 신차 구입 시 지원할 방침이다. 그리스 포시도니아 이천이십사 전시회가 유월 삼일에 개막하여 유월 칠일까지 개최될 예정이다. 유럽, 북아메리카, 아시아 등 여든두 개 국가에서 이천삼십 개 기업이 참가하며 사만 명의 조선 전문가가 참가할 것으로 전망된다.